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TV 박프로입니다. 오늘 경매장에 나와 있는데요. 요즘 가성비로 보기 아주 좋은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을 소개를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 대기업 경매장은 차량이 출품되면 사고 유무라든가 침수 유무, 그리고 차량 상태를 체크하고 나서 경매장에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하고 믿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 또한 일반 중고차 매장에서 사시는 것보다 많게는 사오백만 원, 기본적으로 일이백만 원 이상씩 저렴하기 때문에 그만큼 가격적인 부분도 메리트가 굉장히 있고요. 여기가 중고차 도매시장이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겁니다. 차량 스펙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모하비 더 마스터 모델이고요. 사륜의 마스터즈 등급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식 이천십구 년 시월 최초 등록일 차량이고요. 운전석 앞펜더 한 개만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썬루프하고 렉시콘 팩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경매 시작가는 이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 제가 차량 체크를 한번 해봐 드릴 건데요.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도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이 경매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점 있으신 고객님들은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차량 체크 한번 해보고 나서 제가 설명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엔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본넷 볼트 풀림 적 없고요. 크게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은 없고 뭐 엔진 소리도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여기 보시면 볼트가 까져 있습니다. 이 차량은 운전석 앞 펜더 하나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외관은 지금 뭐 먼지가 있어서 그러지 전체적으로 뭐 크게 기스라던가 이런 부분 없이 차량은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판은 어디 긁히거나 뭐 이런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전방 카메라. 자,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후측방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시트도 뭐 크게 사용감 없이 뭐 이 정도면 굉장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에이치유디. 현재 키로수는 구만 구천구백사십삼 킬로미터입니다. 에이에스씨씨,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 전방 카메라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사륜이고요. 유보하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썬루프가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무선 충전기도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열선. 뒷좌석은 뭐 조금 먼지가 있어서 그러지 크게 사용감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파워 트렁크고요. 차량은 보시다시피 오인승 차량입니다. 파워 트렁크입니다. 실내도 뭐 어디 해짐이나 이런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천장이나 이런 부분도 오염 같은 거 없고요.
예, 모하비 차량 지금 체크를 해봤는데요. 사고 유무는 운전석 앞펜더 하나 단순 교환 있고 외판이라든가 실내라든가 아주 깔끔해가지고 이 차량은 광택만 한번 내고 타면 차량은 아주 깔끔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키로수가 이제 에이에스 기간이 몇십 킬로 안 남았는데요. 이런 차량은 일단 낙찰을 받게 되면 제가 가지고 가서 저희 정비업소에 기아 오토큐 들어가가지고 엔진 미션 부분에 대해서 이상 있는 부분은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도록 제가 또 신경 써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키로수가 간당간당한 차량들도 문제없이 입차를 보실 수 있습니다. 경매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점 있으신 고객님들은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고요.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고 출품 리스트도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보시면서 차량 골라주시면 됩니다. 경매 시작가가 이천육백팔십만 원인데요. 이 차량은 제가 봤을 때 한 이천칠백오십 정도 낙찰이 될 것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 과연 얼마 정도의 낙찰이 되는지 같이 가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하비 차량 지금 낙찰 가격 확인하고 왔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정확하게 이천칠백삼십오만 원에 차량 낙찰이 됐습니다. 이렇게 요즘 가성비로 모하비 더 마스터를 많이 찾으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가격적인 부분도 그렇고 차량 상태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요. 이렇게 대기업 경매 차량은 처음에 사고 유무부터 침수 유무 모든 부분들을 다 체크한 다음에 이제 예상가를 제가 차량을 보고 정해드리기 때문에 일반 중고차 매장에서 혹시라도 사기를 당하거나 이런 불안한 마음이 단 일도 없고요. 대기업 경매장은 허위 매물이 단 한 대도 안 나오는 정직한 경매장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믿으셔도 됩니다. 혹시라도 이제 사고 유무라든가 이런 부분이 틀리게 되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경매장에서 백 퍼센트 리콜을 다 받아주고 있는 부분도 있고요. 경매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점 있으신 고객님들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고 출품 리스트도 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보시면서 관심 가는 차 저한테 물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입찰 보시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일단은 편안하게 제 밴드를 통해서 전체 리스트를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아래쪽에다가 밴드 링크도 걸어드리고 있으니까 밴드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차 있을 때 전화를 주시던 문자나 카톡으로 상담 주시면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좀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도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매차티비의 박프로였습니다.